1864년 전쟁 후 폐허가 된 덴마크를 떠나 미국으로 건너온 존. 7년간 혹독한 시간을 보내며 동생 피터와 터전을 잃은 그는 마침내 그동안 떨어져 지내던 가족과 다시 재회합니다. Guten Tag. g o d a y Welcome Marie. 어느새 훌쩍 커버린 아들, 그리고 여전히 아름다운 아내와 다시 만난 조은이 낯선 땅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할 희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안녕하세안녕하세 I'm sorry, there's been a mistake. You'll have to take the next boat. <웃음> <웃음> Is there a town nearby? Not so that far from us. It could be there in a day. It's a really nice place. And I've built So Come I kind of forgot what this stuff will do to you. No, he pretended to. You ain't got a hell of a lot to say, do you? My own princess, she don't talk at all. She's mute. The engine's cut her tongue out and she's a little girl. But as the day 감옥에서 가출수한 남자는 존의 아내에게 무례한 짓을 저지르는 데 o <laughs> in h e b a 어 가자. 지하벌반. 나쁜. 비네. To get out of here. 아들까지 붙잡혀 꼼짝 못하는 상황이 되죠. 결국 마차에서 내던져지고 이대로 그들을 보내면 무슨 일이 벌어질지 뻔하기에 존은 끝까지 마차를 쫓아갑니다. 그런데. 그토록 오랜 시간 기다린 아들이 들판에 널브러져 죽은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멀지 않은 곳에서 아내의 비명 소리와 함께 흔들리는 마차를 발견하죠. 존은 아내와 아들의 시신을 함께 살아가려 했던 새로운 집으로 데려갑니다. 그리고 다른 일로 함께 집으로 오지 못했던 동생 피터가 뒤늦게 집으로 오죠. 다음 날한 무리가 마을 시장 킨을 찾아옵니다. Sad day, Mr. My 시장을 찾아온 남자는 존이 죽인 남자 폴의 형이자 마을의 무법자 델라루입니다. Did you catch the killer? There's no witnesses survived. You have until noon to find the man that did this. Or you bring me two of your people. I am ready, Father. Take good care of my grandson, you hear me? This isn't right. Please don't. Please, please. I'm innocent. Please don't. <laughs> 델라루의 횡포 앞에서 힘없는 마을 사람들은 감히 반항의 한마디조차 하지 못하죠 조는 낯선 이곡당에 아내와 아들의 시신을 묻고 델라루는 말을 못 하는 동생의 아내 마델린에게 복수를 다짐합니다. 다음 날, 존은 마을을 떠나기 위해 시장을 찾아갑니다. 존이 나타나자 마을 사람은 곧장 보안관에게 이 소식을 알리죠. And we could use people like you for ever gonna face that murder. Cowards. John, how much will you give? I say times are hard. Delarue raised his fees. Well, oh, you can bide your time. Who knows if they find the man who killed Delarue's brother? Well, tempers may calm and prices may rise. What matter? You don't know? Delarue's brother just got out of jail. Some lunatic killed him. s h 존은 자신이 죽인 남자가 무법자 델라로의 동생인 걸 알게 되는데. 헐값 a 땅을 팔고 서둘러 떠날 채비를 합니다. 그런데 존을 잡기 위해 보안관과 마을 사람들이 사방에서 그를 포위합니다. 그리고 동생 피터까지 붙잡혀 감옥에 갇히게 되죠.

그리고 사람들 또한 끌려가는 존을 애써 외면하며 자신의 안전만을 바라고 있었죠. Here he is, the worthless son of a bitch that killed your beloved husband. Your beloved husband killed my 1 0 y e a r o l d son and he raped my wife. 파는 듯한 햇빛 아래 간신히 정신을 붙들고 있는 존에게 시장이 다가옵니다. 그가 찾아온 이유는 존에게 주었던 땅값을 다시 뺏어가기 위함이었죠. 니다 델라루는 죽은 동생의 시신이 채 식기도 전에 벌써 그의 아내를 탐하기 시작합니다. 그것도 강제로 말이죠. 감옥을 빠져나온 피터는 형 존을 구하러 오고 이 모습을 마델리는 그냥 지켜보기만 합니다. 정신을 잃은 존을 끝까지 데려갈 수 없었던 피터는 그를 숨겨둔 뒤 델라루의 무리를 따돌리려 하는데, 다음 날 정신을 차린 존은 델라루의 무리에게 붙잡혀, 처참히 죽음을 맞은 동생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존을 쫓느라 델라로와 일당이 집을 비운 사이, 마델리는 그의 돈을 훔쳐 달아납니다. 간신히 빠져나온 그녀는 무사히 기차에 오를 수 있게 되는데. 어느새 도 착한 부하 들 에게 붙잡 히고, 말 죠. 그날 밤, 존은 마음이 돌아와 다시 시장을 찾아갑니다. 존이 붙잡혀있던 델라루의 집으로 찾아온 시장. I'll be with you in a moment, Henry. 존은 악명 높은 텔라루를 오랜 친구처럼 이름으로 부르는 시장의 모습에 의아함을 느꼈는데, 사실 그 배경에는 숨겨진 진실이 있었죠. 이 마을의 땅 밑에는 석유가 매장되어 있었던 겁니다. 이 사실을 알고 있던 텔라루는 마을을 지켜준다는 명목으로 주민들을 협박했고, 결국 버티지 못한 사람들은 시장에게 땅을 넘기고 떠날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시장과 델라루는그 땅을 석유회사에 팔아 막대한 이득을 챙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모든 걸 눈치챈 존은 이 악행을 끊어내기 위해 시장을 먼저 찾아왔습니다. 델라룬에게 보내줍니다. 날이 밝고 조는 델라루의 일당에게 선점에게 선점포고를 합니다. 소년과 힘을 합쳐 전술적으로 시선을 분산시키며 수적 열쇠를 하나씩 극복해 나가죠. 그때 존이 델라루의 총에 쓰러지는데 마들린의 복수로 델라루를 죽일 수 있게 됩니다. Get him in. I thought you got them all. She's coming with me. I want you to leave this place. Western 리벤지였습니다.